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제가 무선 마이크를 집에 충전하고 깜빡하고 안 들고 왔습니다. 제가 건망증이 정말 심하거든요. 집중력이 심한 만큼 건망증도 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육성으로 얘기를 할게요. 그래도 목소리를 좀 크게 해볼게요. 어제 제가 기초 시리즈 26탄을 찍는 줄 알았어요. 저도 매일 거의 막 올리다 보니까 몇 탄을 찍는지 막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26탄을 찍는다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27탄을 찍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28탄이겠죠. 그래서 27탄의 내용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눈앞에 공이 있으니까 몸을 꼬았다가 푼다라고 생각을 해도 여기 있는 앞에 앞부분이 몸을 꼬우고 또 앞부분이 공을 맞추러 간다. 이거는 실질적으로 몸을 꼬았다 푸는 게 아니다. 몸을 꼬았다 푸는 거는 내가 앞을 보고 있지만 백스윙 시 등이 공을 보게 만들어서 등을 풀어서 공을 맞춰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걸 이제 어떻게 연습하냐면 왼쪽 턱을 여기 왼쪽 등에 걸고 나서 그대로 유지. 턱이 떨어지면은 앞면이 다시 내 몸 중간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빼고 빠지지 말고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여기 등 쪽으로 공을 가격하는 연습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를 어떻게 정상적인 스윙으로 돌리냐라고 이제 올린다라고 했는데, 그것보다 여러분들이 턱을 여기 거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보통 백스윙 할 때 어깨 턴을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자신이 유연성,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어깨를 프로들이 막 어깨를 집어넣으라고 하면서 여기 왼손을 잡아 당겨주면서 이렇게 하면 막 막 윽윽거리잖아요. 그리고 특히 나이가 있으신 분은 자신이 유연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몸을 이렇게 꼬고 이렇게 뭔가 턱을 집어넣으면서 등을 보기보다는 그냥 앞면만 그냥 이렇게 와서 공을 바로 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유연성이라는 거는 정말 우리가 체조 아니면은 또 뭐 발레 이런 걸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댄서잖아요. 저는 20년 동안 춤을 췄습니다. 근데 춤이라고 생각하면 제가 유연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저 유연성 하나도 없습니다. 잘 보세요. 저 이게 다예요. 내려가지도 않아요. 발을 째지도 못합니다. 근데 제 춤은 유연성이 필요 없는 춤입니다. 그냥 스텝만 밟고 여자만 잘 이동을 하면 되는 춤이라서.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물론 프로급의 뭔가 로리 맥길로이나 박성현이나 뭐 박성현 프로나 그런 류의 스윙을 하려면 당연히 유연성이 필요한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뭐 어깨 턴을 하든지 그 정도의 스윙은 유연성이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개념이 필요해요. 어떤 개념이냐면 제가 유연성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쉽게 좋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27탄의 연결입니다. 왼쪽 턱을 어떻게 딱 걸고 그 다음에 그걸 유지한 채 어떻게 치는지, 그리고 몸을 꼬았다 등을 푸는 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이 어깨 턴이나 유연성이 부족하다는 거는 이 어드레스 상태에서 백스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몸을 이렇게 꼬으려고 하니까 막 몸도 안 틀리고 그 다음에 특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억거리면서 안 돌아가잖아요.
Ready.
근데 프로는 더 꺾으세요. 이 왼쪽 어깨를 더 턱에 집어넣으세요 하면은 결국 그러다가 이제 포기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제 스윙을 하죠. 이렇게 막 치면서. 예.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아까 말한 유연성이라는 거는 잘 보세요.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다가 뒤에 누가 사람 있어요 하면은 다 돌아갑니다.
Ready.
이게 뒤에 사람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벌써 어깨 턴이 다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깨 턴이 안 돼 있는 거는 내가 앞에 사람을 보면서 고정을 하면서 뭐 뒤에 있는 사람을 막 이렇게 신경을 쓰니까 이게 몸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유연성은 한 반바퀴 정도 되는 거는 누구나 그냥 여기서 뒤에 누가 왔네요. 그러면 다 돌아갑니다. 이게 그냥 골프 백스윙의 끝이에요. 그러면 더 많이 제낀다. 그러면 만약에 90도라고 생각하면 내 뒤통수 바로 뒤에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그 사람만 보세요 하면은 벌써 어깨턴이 다 돼 있죠. 근데 하체는 그렇게 많이 안 돌아갔단 말이에요. 요렇게. 그러면 또 여기서 더 많이 백스윙을 하고 더 유연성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내가 오른쪽에서 저쪽 사람을 보면 돼요. 저쪽 사람. 중간 90도를 넘어서 저쪽 사람을 본다라고 해도 누구나 다 요 정도는 다 돌아갑니다. 이거는 유연성이 필요한 운동이 아니에요. 개념이 필요한 운동이에요. 왼쪽 어깨를 오른쪽 턱 밑으로 턱 밑으로 집어넣는 거는 개념이 필요한 거지 절대 유연성이 필요한 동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개념을 가지면은 왼쪽 어깨가 턱 밑을 통과를 하고 이거를 유지한 채 등을 풀어서 칠 수 있냐. 간단합니다. 이게 개인 레슨 하신 분들은 뭐 저한테 따로 트레이닝을 받고 훈련을 제일 처음에 개인 레슨 시작하면 제가 제일 처음에 연습을 시키는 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조금 그 내용을 이제 알려드리기는 하는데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할 때 어깨턴은 힘들지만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이 지나고 나서 오른쪽 어깨가 내 턱을 지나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요렇게.
여러분들은 보통 그냥 스윙을 하면 항상 이 클럽이나 아니면 내 스윙이 하는 라인이 몸 앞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몸 앞에 있는 상태에서 공을 치니까 이 상태에서 임팩이 가도 내 몸 앞에 중심이 그냥 그대로 넘어가서 오른쪽 어깨 또한 내 턱에서 뒤에 쳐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피니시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치는 거예요. 중간에 딱 두고 중간에 두고 중간에 치면 끝. 그런 것들 강조하시는 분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몸통 돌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골프는 끝입니다. 레슨 안 받아도 돼요. 그냥 몸통만 이렇게 헤드 찰랑찰랑 하면서 이렇게만 치면은 골프 끝이에요. 그럼 그게 무슨 골프가 끝입니까? 그렇게 되면 나는 벌써 뭐 PGA도 갔겠다. 제가 몸을 얼마나 잘 돌리는데. 그죠? 제자리에서 5바퀴를 돌리는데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찰랑거리면서 요 정도로 쳐가지고 골프가 끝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뭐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근데 그게 골프가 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깨를 통과를 한다는 거는 백스윙을 할 때는 굉장히 유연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내가 턱을 잡아둔 상태에서 이렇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요렇게 해보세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 왼쪽에 있는 사람의 주먹을 이렇게 친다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쳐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내 시선이 요쪽을 보면서 이렇게 가면은 내 턱에서 오른쪽 어깨가 뒤에 있죠. 근데 시선은 고정한 상태에서 이 주먹을 치면은 내가 여기서 안 맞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사람을, 여기 있는 물체나 사람이나 샌드백을 어떻게 맞추냐면 시선을 고정한 상태에서 이 오른쪽 어깨를 턱을 이렇게 통과를 시켜요. 여기서 통과, 여기서 통과, 여기서 통과. 그러면 이게 백스윙 때 왼쪽 어깨를 이렇게 억지로 빼는 것보다는 그나마 좀 쉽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통과를 하려면 약간 오른쪽 목이 이쪽으로 완전히 이제 풀로 제껴져야 되기 때문에 목의 유연성이 좀 필요해요. 여러분들은 뭐 허리의 유연성이라든지 아니면은 몸의 유연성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회전에서 제일 필요한 거는 목의 유연성이에요. 목이 얼만큼 제낄 수 있냐가 내가 회전할 때 목을 제끼는 양을 결정을 하고 이게 또 한 바퀴를, 목을 한 바퀴를 돌아서 이렇게 돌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거는 목의 유연성과 목의 근력이 필요해요. 이게 회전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전이라는 거는, 춤에서 회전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은 회전이라고 생각하면 몸통을 돌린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춤에서 회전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목을 친다라는 소리예요. 목을 빵 치면 이렇게 한 바퀴가 돌아갑니다. 목을 순간적으로 양쪽으로 빵빵 치면은 이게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목을 치는 행위가 또 몸을 빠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회전할 때 필요한 유연성은 목의 일의 근력이라든지 아니면은 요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춤출 때 턴을 너무 잘하고 싶어서 자기 전에 그냥 요렇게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자기 전에 일어나서 목을 막 이렇게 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걸 한 500개씩 500개를 하고 또 쉬었다가 500개를 하고 쉬었다가 500개를 하고 3세트씩 하고 자요. 그러면 진짜 저는 무식하게 하기 때문에 막 쳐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에 진짜 목에 담이 붙어가지고 일어나지를, 목을 여기서 요만큼도 못 돌립니다. 일어나지를 못해요. 그거를 한 몇 년 동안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턴이 처음에 한 바퀴도 못 돌다가 두 바퀴 돌다가 세 바퀴 돌다가 나중에 다섯 바퀴까지 이렇게 쉽게 돌 수가 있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뭐 저처럼까지 하지는 않겠지.